정석희 할아버지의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30년 전 그는 사랑하는 아내를 불의의 사고로 잃었습니다.
여보, 일찍 들어올게. 오늘 저녁은 꼭 같이 먹자.
네, 여보. 조심히 다녀오세요. 사랑해요.
그날 저녁 정석희 씨는 끔찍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정말 유감입니다. 부인께서 교통사고로 사망하셨습니다.
아니, 이럴 순 없어.
그때 아들 영호는 겨우 5살이었습니다. 정석희 씨는 슬픔을 억누르고 홀로 아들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영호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영호야, 이제 우리 둘뿐이다. 아빠가 열심히 살아서 너를 잘 키울게.
정석희 씨는 주경야독으로 사업을 일구며 아들을 키웠습니다. 그의 모든 노력은 아들 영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보, 지켜봐요. 내가 우리 아들을 훌륭하게 키워낼 테니.
세월이 흘러 정석희 씨의 사업은 번창했고 영호도 어엿한 청년으로 자랐습니다. 하지만 정석희 씨는 늘 가슴 한편이 허전했습니다.
여보, 영호가 이렇게 컸어요. 당신이 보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그렇게 정석희 할아버지는 아내에 대한 그리움을 간직한 채 외롭지만 성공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60세가 되던 해 그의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주택가. 정석희 할아버지는 자신이 일군 사업체의 사무실에서 마지막 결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은퇴하는구나. 30년 넘게 일궈온 내 사업체. 이제 아들에게 물려줄 때가 됐어.
정석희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부터 건설업에 뛰어들어 남부럽지 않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그의 회사는 중견 건설회사로 성장했고 강남의 호화로운 주택을 여러 채 소유할 만큼 성공했죠. 젊은 시절 정석희 할아버지는 아내에게 한 말을 떠올렸습니다.
여보, 우리 열심히 살면 언젠가는 잘 살 수 있을 거야. 믿어줘.
네, 여보. 당신 믿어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 열심히 살아요.
그렇게 평생을 일한 회사, 조금은 일찌감치 아들 영호에게 사업체를 물려주게 되었습니다.
영호야, 이리 와봐라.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내가 이제 나이도 들고 해서 은퇴를 하려고 한다. 회사를 내게 물려줄 테니 잘 운영해라.
아들 정영호 씨는 기쁜 듯이 말했습니다.
정말요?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해서 더 크게 키우겠습니다.
하지만 정석희 할아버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 결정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될 거라는 것을. 그로부터 6개월 후 정석희 할아버지에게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고통스러운 신음을 내었습니다.
이게 무슨.
정석희 씨는 갑작스럽게 중풍에 걸렸습니다. 오른쪽 반신이 마비되어 거동이 불편해졌고 말하는 것도 어려워졌죠. 의사가 말했습니다.
정영호 씨, 아버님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치료와 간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아버지를 모시겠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말과 달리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회사를 물려받은 후 사치스러운 생활에 빠진 정영호는 아버지의 병간호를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를 간병인에게만 맡기고 아들 며느리는 병문안도 바쁘다는 핑계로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내심 서운했지만 회사 일로 바쁠 것이라 아들과 며느리를 이해했습니다. 영호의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러다 병원비로 우리 돈 다 써버리겠어요. 요양원에 모시는 게 어때요?
요양원은 너무 비싸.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그러던 어느 날 정영호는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여보, 내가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아버지를 베트남 여행 보내드리는 거야.
베트남이요? 그 상태로 어떻게?
정영호 씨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거기서 그냥 두고 오는 거지.
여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당신 아버지잖아요.
다른 방법이 없어. 이대로 가다간 우리 재산 다 날아가. 아버지도 거기서 알아서 지내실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정영호 부부는 끔찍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무사히 퇴원 후 얼마 뒤 정영호와 그의 아내가 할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어서 와라, 영호야.
아버지, 오랜만에 뵙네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이에요.
그래, 들어와 앉아라. 무슨 일로 왔니?
아버지, 사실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그래, 무슨 일이냐?
아버지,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아직 휴식이 필요해 보이는데?
정영호의 아내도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버님. 저희가 효도 관광을 준비했어요.
무슨 소리냐?
네, 아버지. 저희가 아버지를 위해 베트남 여행을 계획했어요. 호치민시에 있는 정말 좋은 리조트를 예약했어요. 편하게 쉬실 수 있을 거예요.
베트남. 갑자기 웬 베트남이냐?
요즘 베트남이 노인분들의 휴양지로 인기가 많대요. 날씨도 좋고 물가도 싸고.
게다가 의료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아버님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글쎄, 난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아버지, 제발요. 저희도 아버지 건강이 걱정돼서 그래요. 잠시 한국에서 벗어나 쉬다 오세요.
그래요, 아버님. 저희가 다 준비했으니 가서 편하게 쉬다 오세요.
너희가 그렇게 말한다면 한번 다녀와 볼까?
정말요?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걱정 마세요. 저희가 다 알아서 할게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사실 아직 몸이 불편해 영 내키지 않았지만 아들 부부의 진심 어린 제안이라 생각하고 베트남 여행을 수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여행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아들 부부와 함께 베트남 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아버지, 여기에서 쉬고 계세요. 저희는 잠깐 시내 구경 좀 하고 올게요.
그래, 조심히 다녀오너라.
하지만 그것이 정석희 할아버지가 아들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었습니다. 아들 부부는 그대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고 할아버지를 호치민의 한 리조트에 버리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숙박 비용이 바닥나자 정석희 할아버지는 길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중풍으로 어눌해진 정석희 할아버지의 말투의 언어도 통하지 않고 몸도 불편한 그는 호치민 거리를 정처 없이 배회했습니다. 돈도 없고 전화기, 여권도 없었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혼잣말로 힘겹게 말했습니다.
영호야, 왜 이러는 거니? 너를 키워준 아버지를 어떻게 이렇게 해외에서 버릴 수 있니?
며칠 동안 거리를 헤매던 정석희 할아버지. 그의 처지는 점점 더 비참해져 갔습니다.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밤에는 길거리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호치민시의 한 거리, 무더운 오후였습니다. 박민수라는 한국인 교포가 운영하는 작은 한식당 앞에서 한 노인이 쓰러졌습니다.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박민수는 재빨리 쓰러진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 노인은 다름 아닌 정석희 할아버지였습니다. 박민수 씨는 베트남어로 말했습니다.
누가 좀 도와주세요. 물 좀 가져와 주세요.
민수 씨는 정석희 할아버지를 부축해 자기 식당 안으로 모셨습니다.
할아버지, 정신이 드세요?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
정석희 씨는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저 잠시 어지러웠을 뿐이에요.
어? 한국 분이세요?
네, 당신도 한국 사람입니까?
네, 저는 여기서 한식당을 운영하는 교포예요. 할아버지, 어쩐 일로 이곳에 계신 거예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제 아들이 저를 여기 버리고 갔습니다.
민수 씨는 굉장히 충격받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처지를 설명했습니다. 아들에게 버림받고 홀로 베트남에 남겨진 이야기, 그리고 며칠째 제대로 된 끼니를 못 먹고 거리를 헤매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민수 씨는 크게 분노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정말 너무하네요. 자기 아버지를 말도 안 통하는 베트남에 놓고 가다니. 이런 불효막심한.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좀 쉬세요. 제가 음식도 준비해 드릴게요.
민수 씨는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국과 밥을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아드님 연락처 아세요? 제가 한번 연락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민수 씨는 정영호에게 연락을 취했고 강경한 어조로 책임을 물었습니다.
여보세요? 정영호 씨죠? 당신 아버지가 지금 베트남 거리에서 노숙자처럼 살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아, 그게 사정이 있어서.
당장 아버님께 생활비를 보내세요. 그리고 책임지고 모셔가세요.
아들 영호는 결국 매달 생활비를 보내기로 약속했지만 아버지를 모셔가겠다는 말은 끝까지 하지 않았습니다. 민수 씨는 정석희 할아버지의 은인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당분간 할아버지를 돌봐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고맙소. 정말 고마워요.
민수 씨 도움으로 정석희 할아버지는 작은 월세 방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건강 상태는 좋지 않았고 지속적인 간호가 필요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간병인을 한 분 소개해 드릴게요. 베트남 분인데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아세요.
그렇게 해서 정석희 할아버지의 삶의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35세의 베트남 여성 응웬 티린이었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린이에요. 제가 돌봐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린은 매일 정석희 할아버지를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식사를 챙기고 약을 먹이고 재활 운동을 도왔죠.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헌신적인 노력에 할아버지의 건강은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팔 운동을 해볼까요? 천천히 해요. 그래요. 잘하고 계세요.
린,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한국 음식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오늘은 김치찌개를 끓여볼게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감동한 듯 말했습니다.
린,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있어 정말 행복해요.
1년이 지나자 정석희 할아버지의 건강은 놀랍도록 호전되었습니다. 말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고 걸음도 편해졌죠. 의사가 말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회복이에요. 이렇게 빨리 좋아지실 줄은 몰랐습니다.
다 린과 민수 씨 덕분이에요. 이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벌써 죽었을 거예요.
시간이 흐르면서 정석희 할아버지와 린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린은 단순한 간병인 이상으로 할아버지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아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인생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린이 혼자 아이를 키우며 힘들었던 과거, 정석희 할아버지의 외로웠던 노후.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린, 당신 인생 이야기를 해줘서 고마워. 정말 힘들었겠구나.
네, 내 아들 제이는 제 전부예요. 남편이 저희를 버리고 가서 혼자 키우는 게 정말 쉽지 않았어요.
혼자 아이를 키우는 삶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 하지만 린은 정말 훌륭하게 해내고 있어.
린의 16살 아들 제이는 밝고 건강한 아이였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린의 아들 제이를 자신의 아들처럼 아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사랑으로 국경을 뛰어넘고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정석희 할아버지는 결심한 듯이 말했습니다.
린, 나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해. 그리고 당신과 아들 제이도 함께 갑시다.
린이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인가요? 하지만 저희는 한국에 가도 될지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가서 결혼식도 하고 제이도 좋은 곳에서 공부할 수 있어요. 내가 모든 걸 책임질 테니.
정석희 할아버지는 건강을 회복한 뒤 가장 먼저 변호사를 통해 한국의 모든 재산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들 모르게 회사 지분을 팔고 부동산을 처분했습니다.
여보세요, 변호사님. 네, 모든 재산을 현금화해 주세요. 그리고 아들 이름으로 된 모든 것을 제 명의로 바꿔주십시오.
정석희 할아버지는 한국으로 돌아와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린과 정식으로 결혼하고 린의 아들 제이를 자신의 호적에 입적시켰습니다. 한편 정영호 씨는 담당 변호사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달받았습니다.
정영호 씨, 아버님은 지금 한국에 계시고 결혼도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존재에 대해 잊고 있었던 정영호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네? 아버지가 결혼을요? 누구와요?
아버님을 간호해온 베트남 여성과요. 아버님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들 정영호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베트남에서 오랫동안 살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여보, 어떡해요? 이러다 우리가 재산을 다 뺏기는 거 아니에요?
걱정 마. 내가 어떻게든 해결할 테니.
한편 베트남에서는 한국으로 돌아온 정석희 할아버지와 린의 완전한 새 인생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제가 특별한 요리를 해드릴게요. 한국 음식과 베트남 음식을 섞은 새로운 요리예요.
그래요. 기대되네요. 린, 당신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정말 행복해요. 그리고 당신은 음식 솜씨가 좋으니 식당을 한번 해보는 게 어때요? 말만 해요. 내가 바로 차려줄 수 있어요.
식당이요. 베트남 요리 식당을 차려보는 게 제 오랜 꿈이기도 했어요.
정석희 씨는 아내 린에게 강남의 가장 좋은 위치의 식당을 열어주었습니다. 린사이공이라는 이름의 이 식당은 한국과 베트남 음식을 함께 선보였는데 한국 맛집으로 소개되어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와, 이 음식 정말 맛있어요. 한국 음식 같으면서도 뭔가 다르네요. 두 분의 러브스토리도 정말 감동적이에요. 축복합니다.
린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음식에 담겨 있다고 생각해주세요.
식당이 성공하면서 정석희 할아버지와 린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 기쁨을 나누기 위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도 많이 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어 정말 기뻐요.
그래요, 린. 당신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나도 이 나이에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법원에서 판사님이 말했습니다.
이제 제2군은 법적으로 정석희 씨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판사님.
이 소식은 곧 아들 정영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저예요. 아들 영호입니다.
정석희 씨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왜 왔지? 그리고 나에게 아들은 우리 제이 하나뿐인데 누가 내 아들이라고 하는 거지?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아버지, 갑자기 베트남 어머니와 동생이라뇨? 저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데려온 외국인일 뿐이에요. 어떻게 감히 저 여자가 우리 어머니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해요?
아들 영호 씨는 사과를 하러 온 건지 따지러 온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 너 말 다 했니? 당장 나가.
여전히 정석희 할아버지는 아들을 차갑게 외면했지만 아내 리는 중재에 나섰습니다.
여보, 아드님이 잘못을 뉘우치고 찾아오셨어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시는 게 어떨까요?
린, 당신의 착한 마음은 알겠어. 하지만 이 배신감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나. 저 자식만 생각하면 피가 끓어오르는데.
정영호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게 가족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정석희 할아버지는 사과를 들어도 한동안 침묵했습니다.
아버지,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저에게도 기회를 주세요.
이미 늦었어. 넌 이미 기회를 날려버렸어. 내가 나를 버렸을 때 넌 아들로서의 권리도 함께 버린 거야.
정석희 할아버지의 원색적인 비난에 영호 씨는 눈물을 흘리며 집을 나갔습니다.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고 최악의 상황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정석희 할아버지는 아들 제이의 미래를 위해 교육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이 재단은 다문화 가정과 소외된 아이들을 위한 장학 사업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여보, 정말 감사해요. 제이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갖게 될 줄 몰랐어요.
린, 이건 우리 가족을 위한 일이야. 그리고 나를 버린 아들에 대한 복수이기도 해.
훗날 세월이 흘러 제이는 자라 훌륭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는 정석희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사회적 약자를 돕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의 뜻을 잘 이어가고 있나요?
정석희 씨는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래, 제이야. 넌 내가 꿈꾸던 아들의 모습 그 자체야.
반면 정영호는 회사도 잘 운영하지 못했고 아내와도 이혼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힘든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여러 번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했지만 정석희 할아버지는 끝까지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영호야, 넌 이미 내 선택을 했어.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도 내 몫이야.
할아버지의 냉정한 복수는 끝까지 이어졌습니다. 정석희 씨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린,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겠어요.
여보, 무슨 말씀이세요?
영호에게 그가 저지른 일의 마지막 대가를 치르게 할 거예요.
다음으로 정석희 할아버지는 한국의 언론사에 연락했습니다.
네. 제 아들이 저를 베트남에 버리고 간 이야기를 기사화하고 싶습니다. 모든 증거를 제공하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 영호의 비정한 행동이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사회적 비난이 쏟아졌고 사업에도 큰 타격이 갔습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유명 건설회사 회장의 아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베트남에 버리고 왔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정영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 왜 갑자기 이런 일을 벌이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버렸듯이 나도 이제 너를 버리는 거다. 넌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야.
아버지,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미 늦었다. 넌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게 없을 거야. 모든 걸 잃고 나서야 내가 저지른 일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겠지.
마지막으로 할아버지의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 중 제2몫을 남겨주도 원래의 영호의 몫 유산을 베트남의 고아원과 노인복지시설에 기부했습니다.
그게 내 마지막 복수가 될 거야.
여보, 당신의 결정을 존중해요. 하지만 정말 이게 최선일까요?
그래, 이게 최선이야. 영호는 자신의 탐욕 때문에 모든 것을 잃게 될 거고, 난 그를 도울 생각이 전혀 없어.
결국 정영호 씨는 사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고 그 자리는 전문 경영인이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계속이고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었지만 정석희 씨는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용서? 그런 건 없다. 넌 이미 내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갔어. 이제 너도 그 고통을 느껴봐라.
할아버지와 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버려진 노인들을 돕는 재단을 설립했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린, 난 후회하지 않아요. 아들에 대한 복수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정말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네, 여보. 우리가 한 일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행복이에요.
이것으로 정석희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그의 복수는 냉정했지만 그 결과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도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배신의 대가와 용서의 어려움, 그리고 인생의 예측 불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의 복수는 정당했을까요? 아니면 너무 가혹했을까요? 가족 간의 배신과 용서, 그리고 새로운 가족의 탄생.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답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의 자유로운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